용파괴의 검사가 직접 공격을 못하거든요. 관통 데미지가 있는 대신에. 그래서 항상 이거로 먼저 때려주고 다 때리면 죽죠. 그거 보고 짜시면 될 거예요. 제왕은 이제 tier가 아닌가요? tier라고 그냥 분명 강한 부분이 있는 deck이긴 한데 이제는 좀 tier에서 밀릴 때가 됐죠. 제가 이 tier에 굉장히 강력한 라인업들만 올려놨거든요. 아, 뭐야, 쟤 또. 보더 센세가 나오셨네요. 근데 뭐 보더 센세도 안 무섭죠. 아닌가, 무섭나? 일단 한번 해보자고요. <clears throat> 네오스 지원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되나요? 네오스는 제가 라이브도 한번 보여드렸었죠, 네오스. 근데 괜찮았어요. 괜찮은데 뭐 tier가 될 정도로 괜찮은 건 아니고 그래도 좀 굴릴 수 있을 정도다. 그 정도까지는 됐죠. 융합몹 안 들어가나요? 융합몹선 들어가죠, 당연히. 융합몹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최대한 내가 저렴하게 짰어요. 자, 이게 트랩 트릭으로 모먼트까지 넣어놨기 때문에 마음 견제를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비겁한 deck을 들고 오실 거라 생각했어, 나는. 자, 여기서 이제 이거 나오면 되나? 일단 발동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여기서 잘해야 돼. 일단 이거 나오거든요? 만룡이 나오긴 하는데 8짜리고 얘 효과가 그거잖아. 자신 필드 위에 버스터블레이드 없으면 살릴 수 있잖아, 맞죠? 이거를 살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뭐 보더 센세쯤이야 잡아줄 수 있죠. 아! 하지만 경고를 맞는다면 어떨까? 경고를 맞는다면은 융합을 해야지, 맞죠? 썬더에 <laughs> 매크로 코스모스를 왜 넣습니까? 매크로 넣으면은 안돼, 안돼. 매크로 넣으면은 그거를 못해요. 뭐라 해야 되지? 제외할 거 이거 제외하고. 자, 일단 버스터 블레이드 나왔거든요. 이거 나온 것까진 좋긴 한데 일단 때릴까? 때리고 생각하자고.
자, 이거 잡고 메인2 들어와가지고, 자, 여기서 살짝 think. 혹시나 희생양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꺼내가지고 장착을 하자고. 어? 뭐야? 장착이 안 되나? 안되면 말고. 안되면 말고긴 한데, 이거 망령 꺼내가지고 이거 꺼내고 하면은 오케이, 됐어, 됐어. 자, <clears throat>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목을 벌써 너무 무리해가지고 목이 빨리 갔네요. 자, 이거 버스터블레이드 나오면은 아까 하던 것처럼 하리파 해가지고 수호령 전개를 하시면 되거든요. 두 개 먹고 하리파 야무지게 나오고 해가지고 퓨너 하나 나와주고. 항상 나올 때는 벌브가 되게 들어있긴 하지만 수호령 전개를 할 때는 드래곤족을 먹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걸 잘 보고 무조건 드래곤을 꺼내셔야 됩니다. 자, 이거 전개하면은 뭐 조부조부 다이조부지. 더 이상 이제 제가 뭐 버스터 블레이드를 전개 안 해도 됩니다. 자, 이거 써가지고 레다메 하나 나와주고, 자, 보도 있어가지고 메인2에 지금 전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 나오면은 따라락 해가지고 세롱사를 다 꺼내고 레다메가 또 나오고. 아, 이거 너무 좋은데. 자, 공격력 버프 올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살리고, 여기다가 살린 다음에 위치를 바꾸거든요. 위치 바꿔가지고 살려줄까? 아, 살릴 필요 없을 것 같아 지금은. 썬더의 스킬 드레인이요. 스킬 드레인 뭐 사이드에는 쓸 순 있겠죠. 근데 뭐 확실한 거는 좋은 선택은 아니야. 좀 냉정하게 봤을 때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거 어비스 나오고 그러면은 뭐 끝났죠. 뭐 전개해줄 필요가 없잖아. 레다메를 살려주고 싶긴 하거든요. 이러고 엔드하자고. 그러니까 걔네도 이제 스킬 드레인이 키면은 내성이 사라져가지고. 자, 우왕구님, 고생 많으셨고요. 5위하고 스치겠습니다. 4등이 올라가는데. 초등부가 좀 많나보죠. 괜찮아요, 뭐. 다음에 또 이기면 되지. 자, 이거는 바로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버스터 블레이드가 잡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손패를 잡았거든요. 이걸 일단 하고 매스매티션 꺼내가지고 벌브까지 깔끔하게.
어? 레다메 묻었다. 잠시만. 아, 근데 묘지에서도 살릴 수 있나? 아, 근데 상관은 없겠다. 맞죠? 상관은 없겠다. 아, 중등부에서 스찍했다고요? 중등부는 원래 그 뭐지? 중등부는 원래 좀 어렵습니다. 예, 중등부는 어렵지. 근데 이거 똑같이 전개하는 거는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, 얘 뭐 어디서 살리지? 아, 덱에서 살리잖아. 맞죠? 아, 이러면은 전개 하나 모자랄 것 같은데. 유지에서 하나, 일단 이거 먼저 쓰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 생각을 좀 잘해야 돼. 일단 여기다 하나 나오고, 그 다음에 얘 효과를 썼으니까 일단 이거 먹고 새로운 사하고 덱에서 나오고, 일단 하던 대로 전개할게요. 인원이 부족해서, 원래 초등부 대 중등부로 가셨다고요? 근데 그러면은 점수 계산은 이제 그걸로 하지 않습니까? 뭐라 해야 되지? 점수는 인정해주잖아요. 그런 거, 그러니까 제가 울산에서 대회할 때도 그 초등부들이 중등부로 편입을 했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해도 점수 계산은 따로 했었는데, 거기도 아마 점수 계산 따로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. 내가 볼 때. 아, 몹이 하나 부족하네. 이러면 안 되는데. 211 소드. 아, 이거는 내가 하나 막혀가지고 그냥 벌브로 레다메가 갈려서 그냥 여기다가 바렐로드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스찍을 해도 초등부는 등수를 따로 계산할걸요. 그거는 이제 블랙조커님이 그 매장에 심판 보시는 분한테 말씀을 해보세요. 원래 중등부 올려주면은 초등부, 중등부 그냥 점수 따로 계산합니다. 그래가지고 만약에 중등부를 가가지고 스찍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초등부 인원이 뭐 4명이 아니면은 그냥 초등부 등수로 따로 계산하겠죠. 보통은 그러는데 이제 뭐 지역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또 이제 본인이 이거는 알아보셔야겠죠. 나 체인 걸어 했는데. 아, 떼놓구나. 아, 나 위험할 뻔했어. 잠시만. 일단 트랩트리 먼저 쓰고 생각하자고. 아, 이거 진작에 체인 걸었어야 했는데. 잠시만. 아, 이거 안 맞고 있었네. 이런 멍청한. 막아야 되나? 막아야 되잖아, 이거. 막고 일단 요람 융합 먼저 할게요.
하노이의 숭고아님 시리즈 고문덱으로 빡치게 해드려도 되죠. 뭐 누가 빡치실지는 봐야겠죠. 과연 제가 빡칠까요? 나 이것까지 나오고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일단은 액트라까지는 걸겠습니다. 액트라 일단 걸어놔야 돼. 여기다 장착하고, 그러면 이제 일단은 하시려고 해야죠. 따로 계산한다고는 하던데 제가 스틱에서도 초등부 중에서 1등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 그냥 그 말이죠. 그냥 중등부를 빼고 초등부끼리 했을 때 등수를 매기겠죠. <clears throat> 저는 뭐 웬만한 거에 샷건을 치지 않습니다. 뭐 그 정도야. 조부조부 다이조부죠. 아, 근데 이거 슬슬 락을 걸어놔야 되나? 어차피 얘네 다 수비돼가지고 상관없긴 한데 미러전 하면 재미없겠죠. 그냥 여러분들이 굴리고 싶으신 거로 굴리면 됩니다. 언제는 뭐 여러분들이 방송의 재미를 생각하면서 굴리셨겠습니까? 자, 어차피 드래곤 버스터 블레이드가 있기 때문에 허몽 효과 발동 안 되고요. 자, 아무튼 오늘부터는 한국 서버에서도 되기 때문에 한국 서버가 아니라서 못하셨던 분들은 기분 좋게 들어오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들어 한번 받아볼까? 여기서 살짝 띵크. 일단 공격 표시 돌리고, 얘는 이제 죽잖아. 죽긴 하지만 이걸로 이제 묘지에서 하나 살리면은 얘 모발도 가능합니다. 아, 광년이 나오네 여기서. 광년은 이제 바로 이제 막아줘야지. 연마룡으로 깔끔하게. 연마룡의 효과를 또 간과하시면 안 되거든요. 자, 일단 이거로. 와, 뭐야? 아, 위치 바꾸는 거? 깜짝 놀랐네. 살리는 효과 쓴 줄 알았는데 살릴 게 없었나봐. 이거 특수하고 하리파 꺼내가지고 이거 잘하면 킬각 나오거든요. 400짜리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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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수하고 7500 무조건 죽죠. 자, 칼든 댕댕이 바로 이제 썰어버리러 가겠습니다. 자, 데카트론 커팅식 있겠습니다. 자, 댕댕이로 착 썰어주고, 그 다음에 수비력이 0이기 때문에 이걸 용파괴의 검사가 직접 공격을 못하거든요. 관통 데미지가 있는 대신에. 그래서 항상 이거로 먼저 때려주고, 다 때리면 죽죠. 아, 자, 만화박사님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.